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은 이 이수화학 그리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어, 두 종목 다 한 번에 알아볼 건데요. 어, 일단 제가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수 좋은 기업이에요. 지금 유튜브에서 뭐 십만 칠천구백 원이다 뭐다 이렇게 말들 나오고 있는데 어, 이 가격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충분히 이 십만 칠천구백 원 갈 수 있는 기업이고 미래에는 이 가격도 쉽게 넘어갈 기업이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뭘 알고 있어야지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살지 판단할 수 있겠죠. 뭐 그냥 좋다고 하니까 가지고 있어야지 더 사야지 이런 건 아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이수라는 기업이 왜 좋은 기업이고 그래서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저랑 함께 알아봐야겠죠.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수, 이수화학 뭐하는 회사인가요? 이 주 사업수단으로 이 석유화학 그리고 이 정밀화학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번에 이 이수 기업에서 이수화학에서 이 석유화학을 맡고 바로 이 정밀화학을 떼다가 바로 어디 스페셜, 이 스페셜티 케미컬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인적 분할을 통해서 이 두 개의 회사로 나눠진 거예요. 어, 사실 이번 인적 분할 전까지 이수화학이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삼성 에스디아이 때문이었죠. 자, 이 삼성과 연관돼 있다고 하니까 이 주가가 이렇게 올랐던 건데, 이 정밀화학의 인적 분할로 인해서 주가가 탄력을 받아 더 상승했던 거죠. 자, 이것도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이수화학이 운영했던 이 사업 중에서 이 정밀화학을 바로 전고체, 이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귀속시켜서 상장시키는 기업이 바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거죠. 자, 이수에서도 이 시장의 관심을 계속해서 받고 이 미래 먹거리로서 정밀화학, 어, 이 즉 전고체 배터리 쪽이 가능성이 크다 판단하고 이번에 강점을 살려서 이렇게 기업을 분할시킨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이 삼성, 삼성과 연관된 기업은 이수화학이 아니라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겠네. 이렇게 판단하고 당연히 인적 분할 후에 두 주가, 어, 두 회사의 주가는 반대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당연히 나중에 가서는 뭐 이수화학이나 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나 같은 기업이다 보니까 자, 같이 오르긴 할 거예요. 나중에 가서는. 하지만 이 상장 초기에는 상방, 어, 상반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삼성과 엮인 기업이 이 스페셜티 케미컬이라고 판단된 이상 이수화학 기존 주주분들도 이 스페셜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시장에서는 이 이수화학보다는 신규주인 스페셜 쪽으로 수급이 몰릴 확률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 이수 기업 같은 경우에 우리는 이 석유화학이 모자라고 이 정밀화학이 강하니까 이거를 키우고 석유화학은 버리겠다, 이렇게 인적 분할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 이수화학, 이수 기업의 사업 비율부터, 자, 이수화학은 석유화학이 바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밀화학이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석유 쪽 사업 비율이 훨씬 커요. 이렇게 큰 비중의 사업을 쉽게 포기하고 버릴까요?
자, 뉴스들만 찾아보더라도 이 전고체 배터리 사업인 정밀화학, 자, 정밀화학은 키우면서 이 석유화학 시장 지배력은 확대한다. 자, 이런 내용들이 많아요. 이게 바로 이 시너지 효과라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자, 결국에는 두 기업 다 성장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그린, 어, 석유화학, 자, 그린 바이오 쪽이나 이 수소 사업인 석유화학이 절대 약한 섹터는 아니라는 말이에요. 자, 결국 이 이수화학 그리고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어, 모두 크게 다 성장할 기업이라는 거고요. 다만 이 이 차 전지 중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지금은 크기도 하고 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이 삼성이라는 테마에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 엮인 이상 아직까지는 이수화학보다는 스페셜 쪽으로 시장의 관심이 쏠릴 거라는 거죠. 제가 계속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제가 계속해서 힌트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반드시 기존 주주분들이나 이 신규 주주분들 알고 넘어가셔야 하는 게 바로 이번 인적 분할. 이 인적 분할의 비율이에요. 이 팔 대 이의 인적 분할 비율이 나왔는데 이수화학을 보유 중이셨던 분들은 자동으로 이수 스페셜, 자, 자동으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 이수화학 팔로 나눠서 주식을 받게 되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 상장 초기에는 이수화학보다는 이수 스, 어, 이수 스페셜 쪽에 수급이 몰릴 확률이 크다. 자, 그렇다면 이랑 팔 중에 뭐가 커요? 이의 스페셜이 오르고 이 팔의 화학이 떨어지게 되면 그게 과연 좋은 걸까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꼭 알고 넘어가셔야 하는 내용 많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 자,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뭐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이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 자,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냥 이 숫자 일, 자, 숫자 일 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 어, 바로 이 차 전지. 자, 이 차 전지였어요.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비엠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진 못해요. 어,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 이 차 전지에, 어, 이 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 자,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 어, 그리고 물가, 어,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에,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 자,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 어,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일단 저는 이 에이아이, 어, 그리고 반도체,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 자, 일단 에이아이, 뭐 챗 지피티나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기저귀부터 에이아이 챗봇, 뭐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 여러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에이아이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도체. 뭐 언제적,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 삼성전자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 자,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어, 삼성전자죠. 어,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어, 최근까지 이 반도체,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어, 수급이 이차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 미국의 중국 규제, 자, 다 알고 계시죠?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 자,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차 전지인데요. 자, 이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 자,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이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자, 미국이나 유럽, 어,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 이 돈 되는 폐배터리, 자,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 자, 이천삼십 년도 칠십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이백삼십조 원, 어, 무려 이백삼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일 세대, 자, 바로 일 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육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이백이십칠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자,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 한 번도 이 고평가, 자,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꼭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 이 에이아이, 반도체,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어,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 그리고 이 미래성, 자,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 자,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 자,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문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어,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 자, 계속해서 이수기업 알아보시면 일단 이 십만 칠천구백 원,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가격인데 이 십만 칠천구백 원 이 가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제가 간단하게만, 어, 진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이 이수화학이 거래정지 되기 전 가격이 얼마였죠? 이 사만 천오백 원이었어요. 여기서 이 주식이 재상장할 때는 최대 두 배, 최대 두 배까지 상장할 수가 있어요. 어, 그게 이 팔만 삼천 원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상한가, 자, 상한가를 가게 되면은 이 십만 칠천구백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격이 나오는 거고. 자, 하지만 반대로 이 시장에 관심이 떨어지고 이 투자자들이 이수가 좋지 않다고 판단하면 이 팔만 원이 아니라 이 반값, 어, 바로 반값인 이만 원대에도 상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얼마에 상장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그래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 이수기업 같은 경우 무조건 크게 성장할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 미래, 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사업 중 하나가 이 차 전지인 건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잠깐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이 이 차 전지 같은 경우 확실히 미래성이 보장된 섹터라는 거죠. 그리고 이수가 바로 이런 이 차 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가장 관심받고 있는 이 전고체, 이 전고체 배터리, 꿈의 배터리 관련주인 거고요. 이수화학이 성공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뭐 제가 석유화학, 정밀화학으로 나눠져서 이수화학과 이수스페셜티 케미컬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정밀화학에서 주 생산품으로 티디엠, 아, 티디엠과 엔오엠 그리고 엔디엠, 어, 이렇게 엔디엠 등을 만드는데, 여기서 이 티디엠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합성세제의 중요 성분이에요. 이 티디엠을 만들 때 인체에 해로운 이 황화수소, 어, 해로운 황화수소가 발생을 하는데, 바로 이 이수라는 기업에서 이 황화수소를 억제하고 다루는 기술을 무려 이십 년, 어, 무려 이십 년 전에 습득을 했죠. 그만큼 이 이십 년 동안 기술의 발전이 있었을 것이고, 이 기술력, 억제하는 기술력에 대해서는 일 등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딜 가든 이 주식이든 어디든 일 등은 살아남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러한 결과는 이 주가의 상승으로 나타날 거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이 삼성, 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삼성과 이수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러한 내용들이 그냥 이 세력들의 찌라시성, 자, 주가 띄우기 내용들이 아니라 이수라는 기업이 이천이십 년도에 자, 국가에서 주관하는 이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 핵심 기술 개발, 자, 이 국책 과제에 참여를 했었어요. 여기서 같이 참여한 회사가 바로 이 삼성, 이 삼성 에스디아이였고요. 어, 당연히 뭐 국책 과제에 같이 참여한 것만으로 어떤 연관관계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시기, 시기적으로 너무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기사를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수화학의 오인철 본부장이 이 황화리튬 시제품을 테스트하고 이 울산의 생산시설을 구축한다는 내용이에요. 바로 여기서 이 테스트가 끝나면 이 파일럿, 아, 파일럿 체제를 구축해서 이 전고체 배터리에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했는데, 그 뒤에 기사를 보면 자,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자, 기사 한번 보시면 지난해 경기 수원 사업장의 파일럿 라인을 착공했으며 올해 상반기 중 완공해 이 샘플 제작에 들어간다고 하죠. 이십일 년도에 바로 이수, 자, 이수에서 파일럿 체제, 이 파일럿 체제를 구축해서 배터리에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한다고 한 다음에 그 다음 연도, 바로 그 다음 연도에 삼성에서 파일럿 라인을 착공했어요. 그리고 이 삼성, 자, 삼성의 파일럿 라인이 올해 상반기 유월쯤에 완공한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수 스페셜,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상장이 언제죠? 바로 오월 말이에요. 이래도 연관이 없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제가 이 이수, 자, 이수의 기술력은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이수와 삼성, 자, 이수와 삼성이 꿈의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화하기 시작한다면 주가는 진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황화 리튬, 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죠. 이 황화 리튬을 생산하는 기업이 세 곳 정도밖에 없어요. 어, 그런데 이 세 기업에서 만들 수 있는 생산 능력이 어, 자, 일 톤에 불과해요. 그런데 이 이수, 자, 이수 같은 경우 이 황화 리튬 생산 능력이 이십 톤이 넘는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다는 뜻은 이 전고체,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인 기업들은 이 이수화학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수화학 같은 경우는 이 삼성, 어, 진짜 이 삼성과 연관돼 있는 게 아니다, 이렇다 하더라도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국내 주식시장에서 이 재료가 주는 힘이 엄청나다고 삼성과 엮였던 이 로봇 관련주 얼마나 날아갔는지 다들 알고 있으시죠? 이수 같은 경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 이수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드렸는데 어, 제가 항상 도움되는 내용들 열심히 준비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어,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보유 중인 종목들 종목 상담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주식하시면서 궁금하신 것들이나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김성철이었습니다.